자, 슬슬 그러면 저기 돛 올리고 닷 내릴 준비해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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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돛 올리고 닷 내려.
<laughs> 알았어.
닷 내리지 말고 돛 올리고 닷 올리고 돛 내려.
어? 어.
돛 올렸다 내리고 닷 내려.
이거 저체온증도 있어?
닷 내리지 말고 돛 올렸다가 내렸다가 돛 올리고 닷 내려. 돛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닷 내리고 올리고 닷 도도 도 도 도 도 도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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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언제 내려? 돈 언제 내려? 아, 돈 언제 올려?
지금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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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올려.
올려, 올려? 올려, 올려.
지금 올려 지금 올려.
세련한테
잠깐만 기다려봐.
안녕하신가. 이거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나, 이거?
술을 많이 거치셨나 보군요.
자고로 그 해적이라면 술을 항상 물처럼. 나 진짜 잘하고 싶은 게 있어.
뭡니까?
뭐죠?
내 방송하면 한 번만 봐줘.
방송하면 봐달라고. 어디 보자. 이거 미친놈 아니야!
<laughs>
아니 다들 뭐야! 아, 나도 할래!
한 번만 봐줘라.
튜토리얼 할 동안 저도 거마 좀 하겠습니다.
좋아.
와, 역시 정말 잘하고.
가보자. <laughs> 가가가가가.
<laughs>
그래, 걱정되는 게 있어.
뭡니까?
뭡니까?
이렇게 한 시간 말하면 목이 다 뒤지게 나갈 것 같소.
그거는 알아서 조절하시오.
목이 나갈 것 같소.
감사합니다.
오케이, 좋다. 추락이다!
불황이다.
보물내놔, 보물내놔!
부자다, 우리 부자가 되는 거야.
언제 시작하는 거야?
저건 그냥 화난 말티즈 아니냐고.
아주 거하게
어디 있습니다.
아, 좋아, 좋아.
들려들겠구만. 예. 안녕하신가.
아, 자, 그러면은 저기 뭐야,
<laughs>
캐팅 넘기기 안 되나?
희지가 선장하도록 해.
맞아, 너가 지시해라.
자, 출발!
어?
출발!
너 해적질 안 해봤지?
출발!
누가 출발 걸게.
뭐 출발 드림팀이야 뭐야? 뭘 하라고 명령을 해야지.
출발! 그러면, 자, 어떡하면 되나?
아, 얘 해적 영화 안 봤.
<laughs> 자.
닻을 올려라!
와, 밭을 올려라!
이제 돛을 내려라!
도치로 어떻게 내려?
너 튜토리얼 한 거야 안 한 거야?
했어! 했는데 기억이 안 나.
아니, 한 지가 얼마나 됐는데 <laughs> 벌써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?
기억이 안 나.
잠깐만, 그러면 위치 말해줘.
정도의 퀘스트가 있다?
지도.
지도를 잡았다! 이거 어떻게 보냐?
뭐 명령만 하고 뭐 닻도 안 올리고 돛도 안 올리고.
우리가 지도 찾아가야 되네, 그 모양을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오케이.
오.
내가 그럼 조종을 할게.
지유 선배가 얘기해줘.
오케이. 오른쪽!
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
우현으로 얼마나 돌리지 얘기를 해줘.
우연으로 완전 쫙 돌려, 쫙 돌려. 더 돌려, 더 돌려, 더 돌려. 됐어, stop! Stop it! 살짝 왼쪽으로 꺾어, 살짝 왼쪽으로.
동서남북을 말해줘.
왜 왼쪽, 왼쪽? 나 왼쪽!
왼쪽이 아니잖아. 그 동서남북을 말하라고.
좋아. 직진!
동서남북을 말하라고.
직진!
직진.
피 찬다.
이게가 그러니까
아니, 어느 배에서 직진 돌려.
지금 직진.
그냥 이경영 선생님이 배 탄 거잖아 이거.
예, 진행시켜. 아, 동남쪽.
암석.
100길 따라 200.
동남쪽으로. 암석 있어 이 자식아.
아, 알았어.
<laughs>
알았어. 몰랐지? 여기는 암석이 안 보여.
동남쪽이라고.
지금 그 방향이야. 지금 이 상태로, 그 상태로 직진.
아, 여기다가 대포 채워놓고 있자, 그럼.
이거는 북동쪽이야 임마.
내가 뭐라 그랬지?
동남쪽이라며.
아니야, 동북쪽이야.
야 이 자식아.
<laughs> 나더러 지도 왜 보냈어? <laughs>
<laughs>
잠깐만.
연주하는 거였어.
저기 돛을 내려, 돛을 올려라. 저기 위에 왼쪽에 뭐 있다.
돛을 올려!
어디?
돛을 올려! 도 어떻게 올려?
잠깐!
<laughs> 도 어떻게 올려?
어떻게 올리는 거야?
도 어떻게 올려?
어떻게 하는 거야?
돛을 올리고 튜토리얼을 안 했어!
올리라고! 아,
아이
돛을 올리고
올리래.
새끼들아.
튜토리얼을 안 했잖아.
야, 저기 뭐야,
새끼들아.
<laughs>
저기!
<laughs> 나 혼자 다 하잖아.
나 올렸!
올렸다, 올렸다.
아니 여기 내려서 왔는데 뭐 우리한테 파는 게 없는데?
야.
나 상자에서 화약 훔쳤어.
어? 나 여기서 훔쳐도 돼? 코코넛이랑, 나도 훔쳤어. <laughs> 나도.
야, 배 어디가, 배 어디가 저거?
뭐야? 배우리가!
야!
<laughs>
아니 다 내리고 해야지 마!
나 저 어떻게 내려? <laughs> 나 저 어떻게 내려?
아니, 아, 나 미치겠네 이거.
<laughs>
아니, 진짜 튜토리얼 하는데 맞냐고 이거.
저거, 바로 오른쪽에 섬이 있어.
저기 오른쪽 섬에도 불빛
오른쪽 섬으로 가야 돼.
야!
저쪽이 빛 안 난대.
야! <laughs> 쟤 그냥 너무 성격 읽으면서 물에 빠졌어 그냥.
왜 그래, 뭐야? 너. <laughs> 씨야, 돌아와!
미친 애 아니야 저거.
원래
자, 슬슬 그러면 저기 돛 올리고 단 내릴 준비해.
도.
돛 올리고 단 내려.
아, 알았어.
단 내리지 말고 돛 올리고 단 올리고 돛 내려. 돛 올렸다 내리고 단 내려.
이거 저체온증도 있어?
단 내리지 말고 돛 올렸다가 내렸다가 돛 올리고 단 내려. 돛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단 내리고 올리고 단 돛.
<laughs>
도, 언제 내려? 돈 언제 내려? 아, 돈 언제 올려?
지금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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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올려.
올려, 올려? 올려, 올려. 아, <laughs>
지금 올려, 지금 올려.
세렌한테 가면 된다고?
올려, 올리다, 올리다. 오케이, 오케이.
세렌 어디 있는데?
지금 올려, 지금 올려. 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.
올려, 올려, 올려.
지금 단 내려, 단 내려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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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, 단 내려.
올려, 올려, 올려.
빨리 올려, 빨리 올려, 빨리 올려.
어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우리 다시 동쪽으로 가야 돼.
다 올려. 돈 내려. 아니 돈 내리고 다
올려, 올려. 도 돌려. 아니, 다 돌려. 아니, 도 돌려, 도 돌려, 다 돌려.
도도.
잠깐만. 다 내려, 다 내려.
닻은 올려야지. 돛은 도, 에? 도
지금 뭐가 다치 뭐야? <laughs> 잠깐만. 도 돌려.
아, 여기선 아니라고?
아니, 다 돌려?
아!
다 내렸어. 닻을 내렸고 돛을 올려.
닻을 올려야지 마. 닻을 올려야지.
<laughs>
닻을 내리면 어떡해?
내렸어, 내렸어, 내렸어.
이거 뭐야?
아니 그거 가서 내려.
닻을 올려. 아니, 돛을 올려?
됐어, 됐어.
동쪽으로 가야 돼. 쭉 가야 돼. 근데 앞에 섬이 있어서 돌아가야 돼. 아니, 야, 너 너무 돌아갔어. 너무 돌아갔어. 아니, 일단, 다시 왼쪽으로 가.
아니, 섬이 때문에! 말해줘야지! 아, 오케이, 오케이.
희지야, 눈이 없어?
어?
좀 보면 섬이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잖아.
아니, 안 보여! 너무 점
<laughs> 나 이 게임 그만할래. <laughs> 힘들어.
이쪽으로 가고 있어.
<laughs> 힘들어.
어, 돼지 상자라는 게 있어 여기.
닭고기. 돼지?
그래, 돼지야.
돼지야.
뭐?
뭐 돼지야? 원조 있잖아. 어디 있는데 돼지 상자.
뒤졌어 임마 돼지야.
이 돼지.
선배님들 싸우지 마세요.
알았어요.
<laughs>
배 돛대가 왜 손상됐어?
뭐야, 돛대 왜 손상됐어? 뭐야, 우리 배 터졌는데?
에?
에?
어.
저 우리 배야? 우리 배야!
아!
안돼! 우리 배가 침몰했어!
안 돼!
안돼!
우리 집 잃었어!
잠깐만! 안돼, 우리 배!
와, 내 우리 집이 다 동도
우리 집이네.
안 돼!
떴어!
어떡해, 배 어떡해.
이노랑 상호작용하를.
아, 이 새끼 뭐야?
뭐야, 내 배로 돌아가래. 어, 뭐야, 배 돌려줬네.
아니, 뭐 어떡해, 뭐야?
돌려줬어.
그러면은 희지는 배 돌려주는 애한테 이 새끼 뭐야라 그런 거야?
<laughs> 아니, 나 나쁜 애인 줄 알았어.
<laughs> 여기만 털고 그만할까? <laughs>
우리 배그나 할까? 아, 갑시다.
갈까?
아,
그래요.
네, 좋아요.
네.
재밌었다.
재밌네.
그래도 초반에 헛짓거리 하는 거 해서 한 유튜브 한 5분 정도는 나오겠다.
아, 해적 한번 해보고.
<laughs> 그러면 유튜브 한 편 뚝딱 그러고 될 것 같은데.
맞네, 맞네. 100으로 도망쳤다.